한번 들어가셔서 사이즈를 한번 가늠하게 해주시죠. 이야,
자, 들어가면 내가 <laughs> 어린애처럼 작아 보이죠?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네. 야, 참 이 줄기 하나하나가 기둥이 되었습니다. 린창에서 또 유명한 하나의 차산지 백앵산에 도착했습니다. 이 백앵, 바이잉산이라고 하는데 여기 앵자가 우리가 앵무새 할 때 그 앵자입니다. 그래서 흰 앵무새 산이라고 번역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흰 앵무새가 사는 그런 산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 지역은 그냥 이전에 이족들, 이쪽에 살던 민족들이 바이잉산, 바이잉산 이렇게 불렀던 산인데 그걸 이제 한자로 가져오다 보니까 백앵산이라는 이제 이름을 가져오게 됐다고 하네요. 지금 이제 백앵산 앞에 오니까 이런 임창시 고차수 보호 조례 뭐 이런 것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보시면 백앵산 차수 연화 自然保护馆, 차나무 연화 자연박물관 뭐 이렇게 하는데 연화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고 백앵산 차나무의 어쩌던 자연박물관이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라는 느낌으로 요 문을 만들어 두었죠. 오, 여기 길 좁은 길에 사람들이 많이 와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슬슬 차나무들이 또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까 대병산에서 이렇게 쭉 넘어온 게 되겠습니다. 넘어오면서 사실 차나무들이 많이 보이지 않았는데 슬슬 여기서부터 차나무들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또 하나 인상적인 풍경은 이 문 앞에 사람들이 찻잎을 이렇게 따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 대표님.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올해 이 백앵산 근처 요 주변에 보시다시피 이 자라난 그 지금 막 여기 보시면 처음 첫 재판 차들, 그리고 세상만 아포차라고 흔히 이야기하죠. 아포차들, 네, 야바오차, 한국말로 아포차 그렇게 얘기하죠.
야바오차 是吧?
그런 차들이 지금 놔두고 판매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가격을 물어봤는데 비밀입니다.
네. 아, <laughs>
900米后到达目的地。
온대 만대 다 고수차 초제소고요. 고수차, 고수백차, 고수홍차, 집집마다 다 고수차가 있나 봅니다. 있다고 홍보를 하고 있는데, 또 대병산과 다른 또 하나의 특징은 길이 하나하나 다 잘 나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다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 마을 안으로 들어왔고요. 보시면 얼가즈 차왕이 50m 남았고 백야자 차왕이 800m 남았답니다. 얼가즈, 얼가즈, 이가자, 백야자 뭐 이렇게 되네요. 백야자가 이 마을 중심에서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나 봅니다. 이제 백앵산 차왕수를 가지고 있는 차농가의 집으로 가고 있는데 벌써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기 또 대병산 뺨치는데요. 이 야채들이랑 고차수를 같이 키우고 있네요. 재밌습니다. 이 작은 차나무는 벌써 잎이 텄네요. 봄이 오려나 봅니다. 백앵산 사석차방은 여러분의 도래함을 환영합니다. 야, 이거 뭐 <laughs> 차나무로 완전히 성벽을 쌓아놓은 멋진 찻집인데, 와, 잠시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그 얼가즈 차왕수인가? 대단하군. 야, 여러분, 이게 바로 얼가즈 차왕수입니다. 미쳤다. <laughs> 너무 웃기네요. 차왕이 필요하면 연락하세요. 需要茶王请联系. 살 수 있는 이 누구인가 연락해보시죠. 가정집에 이렇게 울타리를 쳐놓고, 네, 차왕을 이렇게 홍보하고 있는 이런 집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표지석에는 얼가즈 백앵산 차왕. 야, 이 백앵산에서 이 차가 바로 차왕이라는 거죠.
문 아무나 안 열어줍니다.
문을 열어줬습니다.
백앵산은 이쪽 그러니까 운현의 중심되는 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대병산도 있지만 아무래도 여러분한테 많이 알려진 게 이 산이고, 또 이 산 속에 특히 유명한 한 그루 나무가 있죠. 지금 보시는 이 얼가저 차왕수입니다. 수령 2800년 정도를 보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 흔히 뭐 세계 차왕, 향주청 차왕수, 또 과도용 방웨이 차왕수, 그리고 또 뭐 청가치 야생 차왕수와 더불어서 4대 차왕수로 일컬어지는 차죠. 백앵산 얼가저 차왕수입니다.
음,
보시다시피 뿌리 부분에 애초에 자랄 때부터 좀 관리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정원수처럼 되어 있죠.
음, 네,
어떤 집안에 정원수처럼 이 마을 한복판에 있는 나무라서 향죽청 나무도 좀 그렇죠.
네,
이제 좀 관리를 했기 때문에 한 가지로 쭉 올라온 게 아니고 이렇게 뿌리 부분에서부터 여러 가지를 이렇게 뻗어서 아주 덩치가 아주 큰,
음,
폭이 큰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런 나무는 생산량이 꽤 됩니다. 그래서 1년에 한 70, 60kg, 70kg?
음.
뭐 가뭄 날씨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 그 정도 생산량이 되니까 생엽이죠.
그게 생엽, 네, 12에서 15kg.
모차로 하면 최소한 12, 15 정도 생산됩니다.
이야,
그 엄청난 크기의 나무입니다.
네,
어쨌든 나무 모양도 아름답고 또 뭐 맛은 내가 보니까 약간 순한 맛, 부드럽고 순한 맛이에요.
음, 네,
그런 대로 달콤한 맛도 있고 해서 괜찮습니다.
음,
어쨌든 이 나무를 또 올해 마주하게 되네요.
음,
자, 새싹 하나 따먹어 볼까요?
네,
상훈 씨 드셔보세요.
네. 얼가저 차왕수의 싹입니다.
먹어보면 쓴맛이 많지 않아요. 부드러운 맛인데,
진짜 순한 맛이고 쓴맛이 진짜 늦게 오는 것 같네요.
예, 뭐
기타보다.
나는 이제 이 능력이 안 돼서 이 매년 경매로 이 나무를 팔리는데 할 능력은 안 되지만 우리 제자가 이제 낙찰하신 분이 채입하고 가면 그래도 뒤에 좀 피는 잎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로 백차를 만들어줘서 <laughs> 몇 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하여튼 인연 따라 먹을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대표님 오운산 퇴직 기념병으로 하나 만드실 예정 없으신가요?
상호 씨가 대박 쳐서 한번 <laughs> 낙찰 받아서 한 편 선물로 주면 좋겠는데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한번 들어가셔서 사이즈를 한번 가늠하게 해주시죠. 이야,
자, 들어가면 내가 <laughs> 어린애처럼 작아 보이죠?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네. 야, 감사합니다.
하여튼 덩치는 어마어마한 나무입니다.
네. 이렇게 들어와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뿌리에서 올라온 부분부터 사실 처음부터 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정말 여러 <laughs> 갈래로 뻗어나갔는데, 야, 참 이 줄기 하나하나가 기둥이 되었습니다. 네, 이루 형용할 수 없는 형태와 굵기로 이렇게 생장했네요. 대박입니다.